네, 안녕하세요. MSK를 맡고 있는 김원기입니다. MSK는 이제 모두의 이니셜인 문영우, 그 다음에 신백호, 김원기의 앞글자를 딴 것도 있지만 마트료시카의 MSK를 의미하고 있다는 것도 알아주세요. 이번 영상은 초급자 영상이에요. 그러므로 UVW와 projection mapping이 뭔지 아시는 분들은 당연히 뒤로 가기를 눌러주시고, 아니, 봐주셔도 좋습니다. 예. 다음 영상인 UVW unwrap을 봐주세요. 내가 난 좀 심심하고 시간이 남아 돈다라는 분들은 그냥 뭐 틀어놓으셔도 됩니다. 예, 저희 조회수를 위해서. <laughs> 감사합니다. 먼저 저도 Cinema4D를 독학으로 시작했거든요. 그런데 시작할 때 어려움이 많았죠. 왜냐하면은 저도 CG를 처음 해보는 거였기 때문에 UV가 뭔지 텍스처가 뭔지 알려주는 사람이 하나도 없었어요. 그래서 그때의 마음을 돌이켜서 아, 나 같은 새끼 하나쯤은 이렇게 지루하게라도 설명을 해줘야 되겠다는 생각을 해서 이번 파트도 이제 영상을 업로드 하는 거고요. 무엇보다도 진짜 처음 시작하는 분들을 위해서 있는 이번 영상이고요. 예, 그렇습니다. 잡설이 길었습니다. 아무튼 시작해 볼까요? Mapping이라는 것은 말씀드리면 이렇게 모델링된 모델에, 이건 제가 모델링을 하지 않았지만 예, 모델링을 한 그런 mesh라고 칠게요. 모델링된 모델에 texture map, 이미지 같은 거죠. 이미지 등을 입히는 작업을 칭하면서 skinning이나 texturing이라고도 부르죠. 예, 그렇게 해서 두 가지 방식으로 먼저 이제 projection 방식이 있고 UVW map을 이용한 방식이 있어요. 그 중에서 먼저 projection 방식이 뭔지, 뭐 Cinema4D에서 뭐 어떤 방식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알아보기 전에 projection 방식이 어떤 거냐, 투영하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프로젝터를 우리가 벽에 쏘면 그 이미지가 이렇게 투영되잖아요. 그런 방식으로 우리가 프로젝터의 형태를 정해주고 그거를 모델링에 투영하는 방식을 projection 방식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이렇게 모델링에 재질을, material을 등록하면 material에 projection 방식을 이렇게 정할 수가 있어요. 정할 수가 있는데 어떤 projection 방식이 있는지 이것도 어떻게 컨트롤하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일단은 spherical 방식이에요. Spherical은 말 그대로 원형적인 방식이거든요. 그걸 어떻게 보느냐, 여기에 텍스처 아이콘을 클릭하면 내가 어떻게 projection이 되고 있는지 그 모양이 이렇게 나와요. 모양이 이렇게 나오는데 지금 이거는 이제 mesh를 돌리는 게 아니고 이 projection하는 gizmo를 돌리는 거거든요. Gizmo를 돌리면 아, 내가 프로젝터를 이렇게 돌리니까 거기에 projection 되는 방향이 이렇게 바뀌겠죠. 이거를 보는 방법은 여기에 지금 simple이 되어 있는데 simple이 되면 이렇게 간단한 도형으로 나오고, 이거를 grid로 보면 옛날 9버전처럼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gizmo가 어떻게 위치에 있는지를 정확히 알 수 있어요. 지금 많은 분들이 제가 알아본 바로는 R19도 쓰고 R20도 쓰고, 예, 그렇게 하는데 구버전 예를 들어서 R19에서는 이 텍스처 버튼과 이 axis 버튼을 켜줘야지 이 gizmo를 컨트롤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구버전 분들은 그렇게 하시고, R21 이후로는 여기에서 material 선택하시고 이렇게 텍스처 아이콘만 클릭하시면 projection gizmo를 이렇게 자유롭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됐고, spherical 형식에 대해서 한번 봤어요. 그 다음에 실린더를 선택했는데 이게 나오지가 않죠. 왜냐면은 현재 태그는 spherical 태그를 클릭하고 있기 때문에 실린더를 선택해 준 거예요. 선택해 주면 보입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실린더 형태에서 이렇게 텍스처 매핑이 projection 되는 거예요. 이렇게 볼 수 있죠. 스케일을 크게 하면 이것도 커지고 위아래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실린더 방식으로 이렇게 projection 되는 걸 볼 수 있고요. 또 그 다음에는 flat. Flat은 평면이죠. 평면인데 이게 이제 flat한 방법으로 해서 이게 tiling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돌려볼까요? 이런 식으로. 아마 쓰면은 flat이 제일 가장 많이 쓰이는 projection 방식이라고도 할 수 있겠네요. 근데 워낙 projection은 워낙 사용법이 단순하기 때문에 이런 형태만 한번 보시면 알 수 있을 겁니다. Cubic도 잘 보이지 않는 그런 뭐 주인공이 아닌 그런 텍스처에서는 많이 쓰니까 이런 식으로 육각형 육면체에서 projection 되는 방식이죠. 네. 그리고 frontal. Frontal은 현재 이 우리 viewport 상에서 이거를 클릭하시면 여기에 이렇게 축이 왼쪽과 아래쪽에 빨간 축과 그 녹색 축이 나오잖아요. 이걸 grid로 볼게요. 이런 식으로 해서 투영이 되고 있는 거예요. Frontal. 그래서 viewport를 움직이면 당연히 이게 이렇게 따라오죠. 예. 그리고 spatial 공간 형식, 이것은 이렇게 약간 보시면은 이런 방식으로 이렇게 투영되는 거예요. Spatial은. 예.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해서 projection 방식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얘를 UVW 방식으로 하면 spatial을 UVW 바꿨어요. 이렇게 UVW map 방식으로 하는 건데 지금 이게 움직이는 텍스처로 해놔서 움직이네요. 네, 이렇게 됐죠. UVW map 방식이 되면 얘가 이것을 펴놓은 전개도 방식으로 이렇게 되는 건데, 어차피 이제 UVW는 그 다음 편에 더 자세히 말씀드릴 거기 때문에 예, 계속해서 볼게요. 이 앞 친구들을 다시 없애고 나머지 친구들을 볼게요. 현재 디스플레이에서 필터에서 grid를 끕시다. Grid 어딨니? 뭐 이게 뭐 보이지가 않네. World grid. 예. 잘라야겠네. Grid를 없애봅시다. World plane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현재 axis도 끌게요. 아, 이거는 axis가 이 axis가 아니구나. World axis인데. World axis를 끄고 현재 보면, 현재 이 친구는 그냥 flat 방식에 이렇게 투영되고 있는 거예요. 근데 deformer가, bend deformer가 이렇게 object를 75도 정도로 휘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텍스처가 매핑이 된 게 여기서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투영되잖아요. 그렇게 되다 보니까 왜곡이 이렇게 일어나는 거예요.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텍스처가 mesh를 따라가질 않죠. Mesh를 따라가지 않는데, 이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우리가 태그에서 이 material 태그에서 pin material을 달아주면 이 deformer가 적용된 상태에서도 mesh가 그대로 따라가게 할 수가 있어요. 예. Mesh가 그대로 따라가게 할 수가 있는데 R19 버전이나 언제 바뀌었는지 모르겠네요. R21에서 바뀌었나? R20 버전까지였나? 거기서는 태그에서 stick texture라는 태그를 달아주시면 되고요. 그 이후에는 pin material이라는 태그가 로 변경이 됐기 때문에 예, 그렇게 알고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는 세 번째는 UVW map 방식이에요. UVW는 당연히 이 얘의 매핑, 이거는 이제 차후에 설명해 드리자면 <clears throat> map을 펴놓는 거를 그대로 적용되기 때문에 얘가 아무리 deforming이 일어나도 그거에 영향을 받지 않고 왜곡이 전혀 일어나지 않게 됩니다. 왜냐하면 1대1 이 mesh와 1대1 방식으로 이 polygon마다 1대1 방식으로 이제 투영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deforming이 아무리 돼도 이제 rigging된 캐릭터라든지 deforming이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웬만하면 UVW를 사용하는 게 가장 최선이긴 하죠. 예, 가장 최선이긴 합니다. 그리고 cloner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텍스처를 여기 cloner에 적용했을 때 plane에 이런 식으로 deform, transform이 일어나게 되잖아요. 그러면 텍스처가 따라가질 않게 돼요. 그래서 여기다 stick texture를 다는 거 말고 cloner에 이 fix texture를 straight로 해놓으면 이런 식으로 그대로 이렇게 적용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친구를 material 태그를 큐브에다 달면 이거에서 stick texture, fix texture를 off로 하더라도 이 친구가 이렇게 따라가거든요. 이렇게 따라가는데 예, 이 map을 전체 다 쓰기 어렵기 때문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예, cloner에 적용했을 때 cloner의 한 장의 flat 전체에다가 이렇게 투영하고 싶을 때에는 이런 식으로 해서 fix texture를 straight로 바꿔주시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예. 그렇게 해서 projection 방식이 뭐가 있는지 알아봤고요. 예. 계속해서 그 다음에 UVW unwrap에 대해서 차근차근 설명할 건데, 이게 R19 버전, R21 버전까지는 이 Cinema 4D의 UVW unwrap 기능이 많이 되게 취약해요. 물론 피는데 그렇게 큰 지장은 없지만 이제 그 전 버전 분들은 다음에 설명할게요. 일단 그러면은 계속해서 이제는 UVW unwrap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